강남의 한 레스토랑, 평소라면 업계 사람들끼리 빠르게 식사하고 흩어지는 그 공간이 그날만큼은 이상하게 고요했다. 조명을 높이지도 낮추지도 않은 온도의 신뢰, 커틀러리 부딪히는 소리마저 조심스레 수그러든 테이블 한가운데에 두 사람이 마주 앉았다. 나영석 PD와 가수 손비나. 소문은 언제나처럼 먼저 달렸고 그 뒤를 업계의 심장박동이 쫓아갔다. 그러나 이 만남이 만들어낸 파문은 단순한 화제성의 곡선이 아니었다. 출연자를 사람으로 보이게 만드는 연출의 대가와 무대 위에서는 밀도로 설득하고 무대 밖에서는 성실로 신뢰를 쌓아 올린 아티스트가 마주 앉으면 질문은 하나로 수렴한다. 왜 지금 손비나인가? 그리고 그들은 무엇을 하려 하는가? 정답은 화려한 쇼에도 과장된 구호에도 없다. 정답은 방식, 호흡, 밀도, 그리고 구조에 있다. 손비나는 롱톤의 중심을 밀어 올리되 흔들리지 않는 호흡으로 마침표를 찍을 줄 아는 보컬리스트다. 문장을 흐리지 않는 딕션은 메시지를 정확히 전달하고 팬과의 소통에서 과잉 없이 일관된 태도는 말의 무게를 일정하게 유지한다. 이 세 가지는 예능으로 번역될 때 편집이 필요 없는 진심이라는 희귀한 장점으로 바뀐다. 나영석 PD가 올해 내내 증명해 온 바도 같다. 거대한 세트보다 사람의 호흡, 출연자 사이의 관계, 말과 침묵 사이의 정확한 간격을 포착하는 카메라. 둘의 접점은 화려한 장치가 아니라 사람의 결이 만나는 지점에 놓여 있고 그 지점은 시청자가 자연스럽게 몰입하게 만드는 가장 안전하고도 강력한 관문이다. 그래서 업계가 술렁인 큰 금액 투자라는 단어도 과시가 아니라 구조로 읽혀야 한다. 출연 및 제작 보증금, 포맷 개발비와 테스트 촬영, 파일럿과 스태프 리서치, 로케이션 프리 프로덕션, 음악 사용과 라이브 세션의 정산 구조. 그리고 본방 외 디지털 스핀오프까지 별도의 제작 라인을 돌려야 하는 시대의 필수 비용. 여기에 브랜드 연계와 보험적 안전 예산을 더하면 숫자는 커진다. 그러나 나 PD가 돈을 쓸 때의 공통점은 명확하다. 단발 활력에 돈을 태우지 않고 장기 운영 가능한 설계를 깐다. 지속 가능성에 투자한다. 그러니까 이 만남의 핵심은 얼마가 아니라 어떻게다. 그 어떻게를 구체로 옮기면 세 가지 그림이 그려진다. 첫째, 로드무비형 관계 예능. 공연과 녹음, 길 위의 만남을 자연스럽게 횡단하며 노래가 태어나는 과정을 따라가는 방식이다. 사람과 지역이 가진 이야기를 끌어올리고 그 이야기 위에 손비나의 담백한 톤을 얹는다.
이 포맷은 20대에서 40대까지 예능 핵심 시청층과 팬덤의 접점을 부드럽게 여는 문이 된다. 둘째, 일상 작업실 밀착형 다큐 버라이어티. 무대 아래의 루틴, 목 관리, 곡을 고르는 기준, 팬과의 소통을 과장 없이 보여준다. 손비나의 장점인 덜어낸 진심이 가장 또렷하게 전달되는 형식이다. 셋째, 음악인 인터랙션형. 장르를 넘는 아티스트들과 실제로 협업하고 교류하며 최종 결과물을 무대 위에 올린다. 결과물 중심의 포맷인 만큼 시청자 만족도가 높고 자연스럽게 OST나 싱글로 확장되며 디지털 지형에서의 확산력도 갖춘다. 이 세 방향 모두가 나 PD의 사람 보는 연출과 손비나의 정확한 태도가 맞물리는 지점, 즉 캐릭터를 소비하지 않고 관계를 기록하는 방식과 통한다. 물론 리스크는 있다. 콘서트, 방송, 광고, 그리고 예능 촬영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일정의 난맥은 체력의 직격탄이다. 해결책은 촬영 밀도를 낮추고 롱테일 편성을 택하는 것. 격주 혹은 시즌제로 호흡을 조절하면 카메라는 억지로 웃음을 뽑아내지 않아도 된다. 이미지 왜곡의 위험 역시 경계해야 한다. 손비나의 성장은 과장된 캐릭터에서 오지 않았다. 제작진이 억지로 비현실적인 프레임을 씌우는 순간 기존 팬층과의 필요 없는 마찰이 생긴다. 편집의 톤은 담백, 정직, 관계 중심이어야 하고 음악 저작권과 라이브 리메이크, 콜라보가 잦아질수록 권리 정산의 복잡도는 상승하므로 사전 협의 라인을 명확히 해 촬영 후 이슈가 발목을 잡지 않게 해야 한다. 더불어 파이프라인 확장 실패도 경계해야 한다. 예능 진출의 목적은 신규 시청자 유입이다. 코어만 만족시키는 구성은 본방 화제성을 잃는다. 젊은 시청자가 공감할 수 있는 문제의식과 유머의 간격을 계산해 본방과 클립, 숏폼의 체류 시간을 동시 상승시키는 설계를 해야 한다. 현장에서 들려오는 직감은 이렇다. 재미있을 것 같아서가 아니라 안심하고 볼 수 있어서 기대가 커진다. 바로 이 안심이 오늘의 예능에서 가장 귀한 통화다. 시청자가 출연자를 안다고 느끼는 순간 다시 보기와 클립의 완주율이 올라가고 체류 시간의 증가가 곧바로 본방 시청률과 브랜드 호감도로 환류된다. 디지털 생태계에서도 손비나의 무대 클립은 완주율이 높고 리액션과 커버가 자연스럽다. 여기에 예능 스핀오프, 미공개 라이브, 현장 commentary가 연결되면 본방과 디지털, 콘서트가 선순환을 이룬다. 운영의 관점에서 신작 예능의 일정은 보통 이렇게 흐른다. 첫 기획과 캐스팅이 8주에서 10주 전, 테스트 촬영이 3주에서 4주 전, 본 촬영이 2주에서 3주 전, 첫 방송 직전 1주에서 2주간의 집중 홍보. 이 사이 음악 일정이 겹치면 변수가 폭증한다.
가장 현실적인 모델은 파일럿 1회로 톤을 확정하고 시즌 2를 6화에서 8화로 짧게 끊어 반응을 점검하는 방식이다. 그리고 성패의 지표는 단순 시청률이 아니다. 클립 완주율, 2049 시청자 체류, 브랜드 적합도, 음원과 공연 전환율. 나영석 라인은 이 네 축의 숫자가 동시에 올라갈 때에만 예산 증액과 시즌 연장을 결심한다. 그러니 왜 지금 손비나인가라는 질문은 사실 지금의 예능과 음악이 어디로 가야 하는가라는 더 큰 질문으로 확장된다. 트로트와 크로스오버의 권역은 최근 몇 년 사이 주류 미디어에서 확실히 자리를 잡았다. 이 장르의 코어 팬덤은 클린한 소비 문화를 가지고 있고 공식 링크 소비와 유출 금지, 현장 질서가 체화된 가장 모범적인 행동 양식을 보여준다. 브랜드 입장에서는 안심하고 붙을 수 있는 이미지, 제작진 입장에서는 연출 의도를 왜곡하지 않는 출연자. 손비나는 바로 그 접점을 통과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이름이다. 이름이 가진 힘은 크게 말하지 않아도 설득되는 정돈된 톤에서 나온다. 그는 리액션이 크지 않다. 대신 질문을 정확히 듣고 짧게 정리하여 필요한 만큼만 말한다. 말 잘한다보다 말이 믿긴다에 가까운 톤. 이 미묘한 결이 스토리형 예능에서 빛을 발한다. 동료와 스태프, 팬과의 상호작용이 중심인 관계 예능에서 억지 웃음 대신 꾸준한 신뢰의 포인트를 만들고 카메라는 그 작은 포인트를 이어 하나의 큰 감정선으로 직조한다. 결국 중요한 것은 기대치의 관리다. 연말까지 예능계를 휩쓴다 같은 과격한 구호는 오히려 역풍을 부른다. 우리는 정확히 말해야 한다. 이번 협업은 손비나에게는 새로운 팬층과의 접점을 넓히는 기회이고 나영석 PD에게는 음악 서사를 현재형으로 업데이트하는 실험이다. 성공의 기준은 전체 석권이 아니다. 맞는 포맷을 찾고 그 포맷을 오래 끌고 가는지다. 그 과정에서 디지털 콘텐츠와 클립, OST와 콜라보 싱글이 자연스럽게 파생된다면 베스트. 이를 위해서는 사전 기획 단계에서부터 저작권, 브랜딩, 디지털 동시 운영을 하나의 플레이트로 설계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오해를 피하기 위해 이름 표기를 바로잡는다. 커뮤니티 곳곳에서 다른 이름이 뒤섞여 거론되었지만 이번 논의의 주인공은 손비나이다. 이 단 하나의 사실이 흔들리는 순간 루머와 추측이 빈자리를 파고든다. 공식 발표 전까지 확인 가능한 범위의 정보만 공유하고 과장과 왜곡을 경계하는 태도는 팬덤과 제작진 모두를 지키는 유일한 방패다. 그러니 왜 지금 손비나인가라는 질문의 대답은 생각보다 간단하다.
과장 대신 일관성, 속도 대신 밀도, 캐릭터 소비 대신 관계의 기록. 이 방식으로 만든 프로그램은 시청률이 한 주 늦게 올라가도 오래 간다. 조용한 만남이 예능판을 흔든 이유는 결국 시끄러운 구호가 아니라 조용하지만 흔들림 없는 설계에 있다. 말보다 결과물, 슬로건보다 호흡, 캐스팅보다 관계. 카메라가 켜지고 첫 회가 끝나는 그날 밤, 시청자가 스스로 내리는 판정이 두 단어로 모일 것이다. 기대했다. 그리고 안심했다. 그 순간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것이다.